근데 어느 사람은 우리 절에 어느 진도 하나는 보니까는 아이고 뭐가 목에 인가 뭐, 뭐 갑상선 암인가 무슨 암이 걸린 사람이 있었어. 암이 턱 생겨가지고 해갖고 이제 막 큰일 났다고 젊은 사람이 팔딱팔딱 뛰고 난리가 났어요. 응? 여기 살아. 여기 가까이 살아. 그런데 돈을 여놨는 게 어떻게 돈을 좀 많이 나왔는가 봐. 돈이 많이 나와 놓으니까 이제 돈이 많이 나오면 좋지만은 아이 목숨이 앞에 왔다 갔다 하는데 돈도 필요 없는 게 아니라 귀찮잖아요. 그죠? 돈 그 아무리 많으면 많어. 지금 내가 뭐 죽느냐 사느냐 판국에. 아, 그래가지고 어느 날 우리 여기에 어? 무명사 와가지고 천도재만 지나면 내가 살 수 있습니까? 물어봐. 아, 그건 나도 모른다고. 그거는 병원에 가서 살 수 있나 없나는 물어봐야 되고, 여기는 어디까지나 천도라는 것은 조상님을 위해서 하나의 의식을 채로 모셔 지르는 것이다. 그래갖고 실질적으로 천도재를 접수를 했어요. 접수를 해놓고 이제 이거 기도하는 중에서 그냥 조금 있더만은 막 좋아졌다고 막 하는데 이거 참 내가 진짠지 가짠지 지금 내가 알 수는 없는데, 예? 여러분, 나는 알 수는 없으나 아주 건강해져 가지고 너무너무너무 재미있게 잘 살아요. 그래갖고 막 너무 좋아해. 근데 보니까는 뭐라는 거고, 저, 저, 어, 요새는 애완용 뭐, 응? 강아지 같은 거 개도 많이 키우잖아요. 집에서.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살다 보니까 그 이쁜 애하고 같이 정을 주고받고 이제 사는 거예요. 그냥 자식처럼 키우고. 근데 또 얘는 괜찮아야 되는데 얘가 또 아팠어. 아, 얘도 천도재 지내주라는 거야. <laughs> 네, 참. 그 나는 그런 천도재는 해본 적이 없어, 솔직히. 그래서 나는 그거는 잘 뭐, 뭐, 우리 절에는 그건 난 할 줄 모른다 했지. 안 해봤다 했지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얘를 데리고 병원에를 다니고 하다 보니까 돈이 천문학적으로 들었어요. 예, 액수를 내가 여기서 말하면 여러분들이 <laughs> 할까봐 말을 못하겠다.
어마어마하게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와, 개들도 특실 있고 그렇다더만요. 어, 그래가지고 그 애들 말이지 막 <clears throat> 병실에 가야 되고 입원도 해야 되고 뭐 간호도 해야 되고, 와, 이야기 들으니까는 그것도 뭐 <clears throat> 미장원인가 하는데 그런데 머리 볶는 데 있다더라고 걔도요. 그것도 해야 되고 막 하는 게 엄청 많대요. 여러분들도 아마 뭐, 어? 어? 그렇게 기르는 분 요 자리에 뭐 있는지 없는지 나 모르지만은, 그리고 그 밑에 막 돈이 실제 사람 밑에 들어가는 병원비보다 와우 막강하대요. 엄청나게 써요. 그래 이제 나중에는 하다가 병원에 다니다가 다니다가 글쎄 내가 참 안 해봤지만은 그 걔한테는 미안한데 그리라도 해주셔야 되는 건지는 모르지만 내가 할 줄 모르는데 하면은 그게 사기잖아요. 그래서 못한 거예요. 근데 얘가 어떻게 안 돼갖고 돈만 엄청나게 써버리고 그냥 잘못됐던 것 같아. 마음 아프지요. 그래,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. 하고 나서 이제 본인은 다 났고 천도제를 이제 진, 진짜 이제 조상님 천도제를 지내려고 하니까 와이고 와서 걔 이름이 무엇인데 그걸 위패를 써가지고 같이 해주라는 거야, 내보고. 조상님하고 같이 올려갖고 해주라고 여기 와서 연락이 와서 내보고 그렇게 해도 되는 거냐고 아이 밑에서 관리하는 데서 물어봐. 어, 나 그래, 그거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, 그건 안 되지, 내가. 그건 안 돼. 내 생각이었어요. 그랬는데 이후에 어떻든 거기는 그 암은 어디로 갔는 건지 나섰는 건지 나는 모르지만은 아주 건강해져 갖고 아주 노처녀였어요. 노처녀. 노처녀. 노노처녀였는데 그 노노처녀가 또 기가 막힌 신랑감을 하나 구했어. 어. 진짜 그런 신랑감 구해야 돼요. 기가 막힌 신랑감을 구해가지고 이 가까이 잘 살고 있잖아요. 응?
어떻게 어? 늦게 가도 그런 신랑감 만나는 것도 복이라 복. 그런데 그 복이 뭐냐면은 그냥 그, 응? 여러분, 우리가 불행을, 불행, 불행을 불행으로 보지 말고 불행을 다행으로 생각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라 말이에요. 그 암으로 인해 가지고 불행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많은 보상을 받고, 어, 그 뭐, 재 지내고는 뭐 한참 소문해본 게 엄청 많이 남았어요. 응? 그 불행이 기회가 됐고, 그 아파가지고 몸이 나흘쯤 돼가지고 신랑감을, 멋진 신랑감을 어떻게 조상님이 도우신 건지 부처님이 도우신 건지 누가 도우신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나도 봤어요. 아이고, 그런 신랑감 구하기 힘들거든. 쉬운 거 아니에요. 아무나 구하는 거 아니에요. 응? 나름대로 그래도 어떻게 지어나온 게 있었던가 봐. 응? 그래가지고 좌우간 공주가 아니라 여왕처럼 사는 거예요, 여기는. 예. 이런 걸 볼 때 참 사람 발자 시간 문제라는 거라. 예? 어제는 비가 오고 태풍이 몰아치고 끔끔한 날씨였는데, 아이고 오늘은 하늘이 싹 맑아지면서 햇빛이 바짝바짝 나고 따끈따끈하니 그냥 기분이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좋아지는 날. 와, 그러면 어제 비가 오지 않았으면 오늘 그 어떤 나무 이파리에 먼지 묻은 그 공해가 그대로 쌓여 있을 텐데, 비 올 때는 칙칙하고 귀찮았지 몰랐지만은 비가 깨끗이 씻어 놓으니까 공기도 맑아지고 저 산, 응? 산천초목을 바라보니까는 저 잎들도 생기가 살랑살랑 나고 바람에 바짝거리고 구두 닦아놓은 것처럼 싹 닦아놓은 게 바짝바짝 빛나는 저 나무 이파리만 봐도 기분이 저절로 좋고 그, 그 속에서 뭐가 나오는가? 뭐가 나오지? 예? 엔돌핀. 산소라는 게 그냥 빵빵빵빵 쏟아지는구나. 예? 예.
그냥 그냥 산소라는 게 막 펑펑 올라오고 쏟아지고 쏟아지고 마니까 그 산소를 우리는 그 고마운 줄도 모르고 그냥 나무야 고맙다 말 한마디 하고 산소 지금 숨 쉬는 분 있나 여기? 아무도 없잖아. 나무야 고마워 고마워. 그래 산소를 이렇게 맑게 깨끗하게 뿜어내줘서 고마워. 나무에게도 한마디 해주면은 그 나무가 다 알아들어요. 어? 아, 귀 밝아요. 키도 크고요. <laughs> 그래갖고 그 나무들이 그냥 생글생글 웃으면서 나오는 그 산소는 그냥 찡그리고 있는 그때보다 더 맑고 아름답고 색깔 좋고 보기 좋고 때까지 막, 막 쏟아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어떤 모질병에 걸렸거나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우리가 하다 못해서 배가 고프거나 아니면은 돈이 좀 없거나 어려움이 처해졌을 때 정말 나에게 그 어려움이 처해져야만이 <clears throat> 바로 그 산소처럼 솟아나는 내 몸의 힘이 다시 나오고 좋은 결과 구름이 걷히고 나면 화창한 날씨가 되듯이 화창한 날 중에서도 좋아하는 거는 대부분 보면 꽃피는 봄을 좋아하더라고. 그것도 춘삼월을 좋아하더라고. <laughs> 그렇게 사람들은 다 좋아하는데 좋아할 줄만 알지 어려움을 당하면 아, 좋은 게 올라고 이러는구나, 이걸 깨우치지를 못해 여러분. 응? 이걸 깨우쳐야 돼 이걸. 응? 응. 어려움은 어려움이 오니까 하, 나는 어려워서 정말 싫어, 와 이렇게 짜증나, 나는 와 이렇게 어려운 일만 있어, 이렇게 할 것이 아니고, 와 어려운 일이 오고 몸이 아프고 찌긋찌긋하면은 아이고 내일 내가 몸이 아주 멋지게 되려고 이거 조금 누웠다가 <laughs> 일어나면은 한심 푹 자면 내일 아주 몸이 가볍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야 이게 하나의 나에게 탁 먹구름이 왔구나. 어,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게 그 생각만 잘 유지하면은 그게 뭔가 크게 복을 지었고 그게 바로 부처가 데려가는 화정이 됩니다. 음.
사람은 누구나가 내가 행복해지기를 원하면서, 정말 행복해지기를 원하면서 왜 행복하게 만들어주려고 기초 작업 좀 하는데 와 그렇게 모두 불만이 많은고? 응? 집을 지으려면 여러분 기초를 튼튼하게 만들어놔야 집을 울로 높이 지어도 주저앉지 않지요. 그래서 우리가 행복해지려면은 기초가 튼튼하려면 아픔이 크면 클수록 기초가 단단하다 이 말이야 이거. 응? 그것을 우리는 알면서도 왜 그렇게 그 기초 야물게 하는 걸 싫어하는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다가 나에게 어려움이 콱 오고 진짜 남에게 나에게 이런 일이 큰 일이 다가오걸랑 와이고 기초공사 멋지게 들어왔구나 하라 이 말이야. 에? 그러면서 기뻐하라. 기뻐하면은 부처님께서도 모든 수호신께서도 어느 누가 보더라도 이야, 그 참 그놈 그 맹랑하네. 그래 그래 옳거니 옳거니 네 말이 맞구나. 그래 알았다. 너 참 멋지구나 하고 그냥 막 밀어준다니까요. 어? 밀어줘요. 얼마 전에 어, 우리가 대통령 선거도 했지만은 안 밀어주면 대통령 되나? 응? 우리 국민들이 밀어줬기 때문에 대통령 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음. 많이 밀어줘야 많이 밀어줄수록 힘이 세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픔을 많이 잘 참는 자에게만이 많이 밀어준다는 거예요. 누가? 누가 밀어줘? 누가 밀어줄까? 딩동댕이야, 이거는. 응. 부처님께서 팍팍 밀어줘요. 응? 응.